이 여명은 남편 복이 있고 남편도 잘 나가는 명국입니다. 그리고 이 명국은 우리 카페 회원님 건데 이때에 정회원이 되었습니다. 아, 정회원이 아니고 직장에서 이제 이렇게 정식 직원으로 이렇게 정직원이 되었습니다. 그런 해거든요. 신수요. 자, 보게 되면 이분이 54세에 남편이 시의원이 되었거든요. 그러면 동처가 이래 있잖아요. 쇠가 아주 왕하죠. 여기 동처가 있고 일간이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기존 기문둔갑은 충국을 내버려요. 그러면 남편 복이 되게 없게 말합니다. 이게 사유주 합금대가 충국을 내버리면 남편 복이 되게 없거든요. 그런데 운곡 기문학에서는 그 원리가 정반대의 해석을 놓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사이도 좋고 남편 복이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54세 시의원이 당선 음력 5월달에 되었거든요. 이거 된다는 것도 분명히 알 수 있는데 이분이 저한테 말씀을 술시로 말했어요. 술시로 말해가 보니까 어떻게 비슷해가 넘어갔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 술시가 아니에요. 해시입니다. 근데 저한테 잘못된 걸 가르쳐 줬거든요. 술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에 지금 그 연락처도 없고 해가지고 49세, 59세에 시의원을 할까, 구청장을 도전할까, 이래 된다고 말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 술시가 아니에요. 해시기 때문에 제가 해시기 되면 안 돼요. 낙선됩니다. 그래서 연락할 방법도 없고 그분이 저한테 얼마 전에 상담을 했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를 보고 전한 것 같던데 보시면 해석이 잘못됐다는 것을 이렇게 그 술시가 잘못됐다는 거죠. 저번에 저한테 술시로 말씀해 줬는데 시가 비슷하게 되면 그날 태어난 사람은 비슷하게 60, 70%는 비슷하게 나아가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하다 보니까 이게 아니구나 하는 게 확실히 알 수 있었거든요. 많은 정보들을 저한테 줬는데 유사한 것이 지금 가려져 있습니다만은 이 정보가 이 안에 가득합니다. 이분에 대해서. 그런데 몇 살에 결혼하고 몇 월 달에 몇 살 몇 월 달에 결혼하고 어떻게 어떻게 된다 하는 게 쭉 보면 술시도 비슷하게 나아갔기 때문에 그때는 넘어갔거든요. 그런데 59세의 구청장은 술시로 보면 되는 건데 해시로 보면 지금 안 된다 나오기 때문에 그 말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기존 기문학에서는 충고하기 남편 복이 아예 없다고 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남편 복이 매우 좋은 겁니다. 자, 여기도 보게 되면 우리 회원님인데, 카페 회원님인데 비슷하죠, 지금. 동처가 비슷합니다. 지금 똑같아요, 동처는. 자, 여기에서도 사유주 합금대가 금이 귀성을 충고하게 되면 직장 생활을 나오게 됩니다. 기존 기문학에서는. 그런데 정지군에 됐거든요. 이 해에 도리 아주 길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평생사주라 그러면 남편 복이 있는 거죠. 남편 복이 있습니다. 새가 여기는 4월생인데 4월생 화, 그 월령이 화입니다. 화. 월령이 화 맞네요. 월령이 사화잖아요. 그러면 성왕해도 이 새는 왕하다고 봅니다. 기존 기문학에서는 약하게 보죠. 그 해석이 완전히 답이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기문둔갑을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로 논리가 엉터리예요. 예, 원리가 없어요. 원리가 체계적이지 못해요. 그냥 넘어가 버려요. 자, 여기 보게 되면 이것도 똑같은 게서 기존 기문학을 보게 되면 직장을 나와버려요. 다뤄요. 예, 승진이 되는 게 아니고 정직원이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남편 복이 좋다는 거고요. 기존 기문학에서 남편 복이 없다고 말하지만 남편 복이 좋고요. 재산도 있고요. 그래서 이 대운에 54대운에 그 남편이 이렇게 시의원에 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고, 54세 음력 5월달도 그럴 때 될 수 있다는 것을 원국 비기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원명구만 보고 다 말해요. 원명구만 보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기존 기문둔갑에서는 꿈도 못 꾸는 해석입니다만은, 자, 여기에서도 신수국을 보더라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팔자에 있어 가지고는 남편 복이 없다고 하는 것이 기존 기문둔갑의 해석이고, 운곡 기문둔갑은 정반대 남편 복이 좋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존 기문둔갑에서는 이 신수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초 합금되든지 어디든 간에 연지가 중궁을 충분하게 되면 직장은 취직이 안 된다, 승진은 고사하고 도리어 좌천된다, 이렇게 흉하게 말합니다만은 이거는 운곡 기문학에서 해석하는 것을 봤을 때는 분명히 승진이 되고 진급이 되니까 정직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올렸고, 이분이 저번에 술시라고 했는데 거의 술시 해시가 비슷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비슷하게 많이 나가는데, 49살에 구청장 된다고 보면 말한 기억이 나가지고 이걸 보시면 연락을 주시든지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떨어집니다. 시의원도 떨어지고 구청장도 떨어집니다. 이 해시가 맞거든요. 저번에 저한테는 술시라고 정보를 주셔가지고 된다고 말했는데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런 게 어저께 아래께도요, 의사가 이렇게 그분도 이 본인이 누군지 모르니까 성형 그 의사죠. 그 개인 병원에 좋은 병원에 있는데 시를 저한테 잘못 말했거든요. 그분이 낮에 5시가 12번 종 땡땡 친다고 그랬는데, 그럼 5시가 맞단 말입니다, 낮에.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지금 음성 들어보면 그 사람 성격도 나오는데 음성하고 절대 아니라고 굉장히 순한 그거 앞뒤가 맞아요. 의사 결혼 같은 것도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러면 몇 살에 결혼했어요? 몇 월 달에 물어보거든요. 아니라요. 그런 게 미시더라고요. 미시가 돼야지 완벽하게 지금 상황이 어떻다 하는 것도 제가 정확하게 찾아낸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시가 의외로 그 부모가 시가 많이 틀릴 수가 있어요. 그 시간을 봤다 하더라도. 얼마 전에 제 사무실에 시계 있는데 시계가 분명히 예약 손님이 일찍 오는 거예요. 그래 왜 일찍 오죠 하니까 시간 돼서 왔는 거다 하는데 시간 보니까 멀었단 말입니다. 제 사무실의 시계는 그 시계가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가지고 한 20, 30분 늦어버렸어요. 늦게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든지 시계를 보거나 잘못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학문적으로 나오는 게 정확하기 때문에 공부를 해보시면 그 시가 틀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